완전하라, 오늘 말씀의 제목입니다. 17장 같이 읽은 이 내용 핵심은 무엇입니까? 할례를 받았다, 그거예요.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아주 귀한 말씀을 1절부터 하시지요. 우리 1절 한 번 더 다 같이 읽습니다. 아브라함이 99세 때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라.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아멘.
완전하라.
여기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셔서 말씀하셨습니다. 나는 전능한 하나님이다. 최초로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신명, 하나님의 이름을 밝히 말씀하고 있는 대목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중요해요. 우리가 많이 들은 엘샤다이, 전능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하나님, 여기에 있습니다. 전능한 하나님이라. 그래서 99세, 그러면 인간적인 생식 능력이 끊어졌다. 이것이 아브라함의 육신의 상태라는 겁니다. 본인이 너무 그것을 잘 알아요. 이미 하나님은 내 자손을 통하여, 내 씨를 통하여 바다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그렇게 가득 넘쳐서 이 땅에 있게 하겠다 언약을 하셨습니다. 그게 15장이에요. 그런데 그 언약 앞에서 지금 아브라함이 나 99세인데 나 아직 아이가 없는데, 그런 마음 들겠습니까? 안 들겠습니까? <laughs> 들어요. 안 들면 인간이 아니죠. 실제로 17절 아브라함이 엎드려 웃으며 마음속으로 이르되 100세 된 사람이 어찌 자식을 낳을까? 사라는 90세니 어찌 출산하리요 하고. 다시 얘기해서 나도 문제지만 내 아내도 경수가 끊어졌는데 갱년기 지나고 생리가 다 끊어졌는데 그거 누가 모르겠습니까? 생식 능력이 아예 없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다시 한번 구원의 의 15장 6절에 보게 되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이 의라는 여호와를 믿었다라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러니까 미래에 본인이 자식을 낳을 것이다, 이런 것을요, 사실은 못 믿었죠. 그 사실을 믿은 게 아니고 미래의 일을 믿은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 어쨌든 내 삶을 주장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도 붙들고 계신다. 이 전적 신뢰예요. 그러니까 믿음이라는 단어 자체가 지탱하다라는 말에서 왔다고 했지요. 아만이라는 말이라고, 그게 아멘의 어원이고요. 그러면 도저히 내 삶에서 하나님 이끌어 주셨다라는 고백을 하지 않으면 안 될 삶이었어요. 우리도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과거를 생각해 보세요. 오늘 생각해 보세요. 내가 어떻게 예배자로 이 아침에 하나님께 예배드리고 있나? 엄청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내 삶에 있었다는 겁니다. 그걸 누가 부인하겠어요? 그러기 때문에 그것은 자동으로 나 하나님 믿습니다. 나 하나님 의지합니다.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믿는 것이지, 미래에 대하여서 내가 100세의 아들을 낳는다? 그거 못 믿잖아요. 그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 엘샤다이다, 전능한 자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이고, 더 중요한 대목이 이제 나옵니다. 너는 내 앞에서 행하여 완전하라. 완전하래요. 근데 이 완전하다라는 요 표현은요, 원래 흠없는 제물, 그것을 말할 때 타밈이라고 히브리 말인데요. 완전한 제물, 온전한 제물, 흠없는 제물을 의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람이 하나님 앞에서 완전한 모습이 있을 수 있습니까? 지금 벌써 죽었다 깨나도 아브라함은 완전할 수 없어요. 왜? 마음이 나뉘잖아요. 흠이 없지 않잖아요. 흠이 없는 것은 하나님을 향한 마음이 이렇게 갈라지지 않고 온전해야 되는데, 지금 봐보세요. 마음이 벌써 하나님이 너 아들 날 거거든? 내가 지금 몇 살인데, 내 아내 몇 살인데, 상태가 어떤데, 못 믿죠. 어떻게 완전합니까? 그게 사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이 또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지금 웃으면서 속으로는 내가 어떻게 나 그러면서 아브라함이 불완전한 모습을 보여요. 그게 무슨 모습이냐면은 절대 안 믿어. <laughs> 그리고 이스마엘이나 축복 주십시오.
그래도 괜찮습니다. 오히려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 자기 합리화, 자기의 뜻을 굽히지 않습니다. 이것이 사람의 본 모습이에요. 여러분들이 하나님을 믿는다 하는데 하나님의 약속을 다 믿습니까? 지금도 못 믿을걸요? 저도 그러니까. 하나님께 기도하고 사인도 받고 너 자녀 내 이렇게 이렇게 내가 한다. 너 앞으로 이렇게 한다. 그런 약속의 말씀을 주시는데 그걸 누가 다 믿습니까? 못 믿어요. 여러분들은 믿는 것 같네요. <laughs> 힘들어요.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내가 봐라 15장 과거에 너와 언약을 맺었지. 그 언약을 생각해봐. 일방적으로 나 혼자 깨진 고기 사이를 지나갔지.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횃불 상징으로 더 확실히 알게 해서 깜깜한 밤에 하나님의 현현을 나타내는 횃불의 모양으로 고기 사이로 지나갔잖아요. 고대 사회의 언약은 어떻게 세운다고 그랬습니까? 고기를 쪼개야 돼요. 그리고 그 사이를 언약 당사자들이 지나가야 하는 겁니다. 만약에 그 언약 지키지 않으면 쪼개진다, 죽는다, 피 흘린다, 이게 언약인 거예요. 근데 15장에 봐보십시오. 아브라함은 그렇게 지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만 횃불로 상징화해서 지나가셔요. 근데 지금은요, 똑같은 언약, 지금 언약을 세운다. 제가 이렇게 언약이라는 단어가 너무 중요하기 때문에 저는 이미 제가 준비하고 왔잖아요. 오늘 본문을 몇 번이나 읽었잖아요. 그래서 언약이라는 단어를 동그라미 쳐봤어요. 제가 몇 번 확인했는데 14번이에요. 여러분들도 오늘 본문에서 언약이 몇 번 나오나 봐보십시오. 그러면은 벌써 2절에 언약, 4절에 언약, 뭐 7절에 두 번이나 언약, 언약, 뭐 9절에도 10절에도 11절에도 뭐 13절에도 계속 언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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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9절에도 언약 두 번, 21절에도 언약, 14번이에요. 13회 이상을 언약, 언약, 언약 하니까, 자, 드디어 하나님이 네가 믿지 못하지? 그러기 때문에 네가 해야 할 행동이 있다. 그러면서 너는 나의 앞에 언약을 내가 했던 것처럼 세워라. 그러면 내가 너가 완전하다라는 것을 인정하마. 완전하지 않은데 이렇게 하나님이 약속을 하셔서 그게 뭡니까? 할례예요. 할례. 이게 할례가 그래서 굉장히 중요합니다.
언약 13회 하면서 언약을 세운다라는 것은 카라트라는, 세우다라는 말 자체가 자르다, 베다 그 뜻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그 고기를 잘라요. 고기 자르듯이 너 자신의 표피를 잘라라. 생식기의 표피를 잘라라. 이게 할례예요. 근데 처음부터 불완전하다는 것을 알 수 있죠. 이 할례가. 왜? 가장으로서 대표격. 남성만 그렇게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고대 사회의 여성은 남성과 이렇게 같이 종속될 수밖에 없는 그런 부분이고, 대표로 할례를 받고 그 할례의 영향력은 누구까지? 여성들에게까지 미치는 거예요. 그게 할례예요. 그러니까 벌써부터 좀 불안하죠. 불완전하죠. 그런데 하나님이 그것을 인정해 주신다. 그러면서 할례를 받는데요. 베어내어서 그 자체가요, 나는 이제 내 생명력과 가능성으로 하나님의 나라의 열매를 이룰 수 없다. 이 의미가 있어요. 벌써. 왜냐하면 여러분 99세 때 할례를 받았다? 그 할례를 고대사회 할례 무슨 뭡니까? 그 마취가 됩니까? 안 되잖아요. 제가 얼마 전에 이제 심방을 한 가정에 가서 했는데 거기 아이들이 이제 보니까는 할례를 받았어. 큰 아이가 할례를 받았는데 그게 이제 소위 뭐 고래를 잡는다? 뭐 그런 거잖아요. 그거는 의학적인 것 때문에 할례를 받는 것이지 종교적인 것 때문에 받는 것은 절대 아닙니다. 안 받아도 돼요. 그러니까 어쨌든 그렇게 해가지고 뭐 또 한번 뭐 잘못돼가지고 가고 애가 죽으려고 그러더라. 마취를 하고 이렇게 했는데도 죽으려고 그러는데 13살짜리 이스마엘 할례 받고 지금 99세 노인 할례 받고 안 죽겠습니까? 세겜성 사람들이 그렇게 하다가 야곱에게 전멸당하는 것이 나옵니다. 고대 사회는 목숨 걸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지금 그렇잖아도 나는 생식에 힘이 없다, 내 아내도 그렇다 그러는데 할례를 받는데 무슨 마음이 들겠습니까? 절대 나는 자녀 낳을 수 없어. 낳으면 하나님이 하신 거야. 이 고백하겠죠. 진짜로 아브라함은 그 고백했고 나중에 이삭을 바치는 자리에도 내가 죽는다 해도 하나님은 내 아들 살려주셔. 왜냐? 이건 하나님이 하신 거니까. 그거는 믿으려고 내가 믿습니다 해서 믿는 게 아니라 그 자동으로 믿어져요. 그래서 로마서에는 그거를 계속 얘기합니다. 너 구원에 받는 의는 뭐냐? 네 믿음은 뭐냐? 하나님이 하신 것이 네가 한 거냐? 이걸 우리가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케 하셨다. 이 부분에는 의심하지 말 것을. 예. 그러면서 할례를 받죠. 그러면 이 할례가 실은 어느 부분에서 어느 때에 완성되느냐? 예수 그리스도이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의 피보혈을 흘리시고 자기를 찢으셔요. 이게 언약의 완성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 몇 군데를 한번 읽어보는데요. 제일 중요한 것이 골로새서 2장 11절이에요. 또 그 안에서 너희가 손으로 하지 아니한 할례를 받았으니 곧 몸을 벗는 것이요 그리스도의 할례니라. 그리스도께서 할례예요. 완성이세요. 자, 그래서 지금 베어낸다라는 부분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찢어지신 몸으로 기억할 수 있고요. 그러면서 고린도후서 1장 20절에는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나니. 그래서 아멘이란 부분과 연결해서 또 얘기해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안에 거하고 머무는 것이 완전한 할례를 이루는 것이고 영원한 언약이 이제 되어지는 겁니다. 히브리서 9장 15절, 이건 좀 메모를 해 놓으세요. 찾으실 수 있으면 찾고, 이로 말미암아 그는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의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원한 기업의 약속, 영원한 약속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그래서요, 재밌는 표현이 빌립보서 3장 3절에 있어요. 이제 육체를 신뢰하지 않고 성령으로 봉사하는 자는 참 할례파다. 육신의 이 할례를 받는 것도 얼마나 이 자부심이 대단합니까? 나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다. 그거 괜찮아요. 하나님이 원하셨으니까. 근데 그거 부족해. 그거 불완전해. 육신의 할례파들은요, 아무것도 아니에요. 지금도 이스라엘은 할례를 행해요. 먹는 것도 레위기법에 의해서 먹는다. 이게 자랑이에요. 근데 그 자랑이 필요가 없어요. 그리스도로 완전한 완성된 영원한 언약의 할례는 뭐냐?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거예요. 그리스도를 바라보면서 아, 내가 그리스도의 표식이 있구나. 그리스도가 나를 살리는구나.
저는 몸에요 큰 상처가 오른쪽 그 무릎 있는 데 있습니다. 뭔 상처냐면 이렇게 옛날에 막 뛰어놀다가 크게 다쳤어요. 못이 굵은 못에 쫙 긁혔는데요. 이것만 볼 때마다 내 그때 왜 내가 달렸지? 내가 그때 막 울었지? 이게 생각이 나요. 그러면 요거 보면서 아우 조심해야지. 제가 덤벙덤벙 하거든요. 아, 조심해야지. 덤벙덤벙 하지 말아야지. 천천히 달려야지. 그걸 생각합니다. 지금 몸의 할례, 그건 뭐냐면 예수 하나님 아버지께서, 하나님께서 내게 이런 표식을 주셔서 계속 하나님 생각하게 하려는구나. 그리고 오실 메시아를 기억하게 하려는구나. 이 의도예요. 그러면 우리가 주 안에서의 부요함, 그리스도 안에서 자꾸 그렇게 얘기하는 것은요, 몸의 할례를 받은 거예요. 마음의 할례를 받은 거예요. 그렇게 해서 매일매일 예배 때마다, 기도 때마다, 찬양 때마다 그리스도를 생각하는 그 사람이 참 할례파고 마음의 할례를 받은 겁니다. 어떤 분이 저한테 와서 이러이러한 자녀의 문제가 있습니다. 나도 그래서 상심합니다. 제가 그런 상담들을 많이 받아요. 특히 전에 교회에 와서는 뭐 희한한 뭐 꿈을 꾸고 와서 뭐 이야기를 하고 그래요? 그러면 제가 결론적으로 꿈이나 환상이나 이런 것들이 아무것도 아니다. 그렇게 성경을 펴고 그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러면서 결론, 당신이 그리스도 안에 성도가 되었고 그리스도를 생각하면 그 그리스도가 당신의 모든 것이 되시고 보물이 되시고 당신이 그리스도의 보물이기 때문에 승리한다. 아무것도 사단의 틈을 탈 수가 없고, 사탄이 한 길로 왔다가 야고보서 4장 7절 한 길로 왔다 일곱 길로 도망간다. 절대로 꿈을, 환상을 뭘 받고 귀신의 역사가 있고 절대로 자녀들이 해함이 없으니까 점쟁이나 이런 무당의 무슨 말, 내 가정의 내력에 흐르는 뭐 저주 이런 거 보지 마라. 그리스도의 힘은 엄청나다. 15장 창세기 15장 1절에도 하나님이 방패 되신다. 그 보호막이에요, 보호막. 철갑을 두른 거북선처럼 완전히 두른 거거든요. 어떻게 더러운 영이 그거 틈을 탑니까? 하나님의 완전하심이 우리에게 있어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승리하는 거예요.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이미 완전하기 때문에 예수 안에 그 어구만 우리가 붙잡으면 할례 받은 거라니까요. 할례 받은 자는 자꾸 저처럼 이렇게 육신의 상처를 보면서 하지 말아야지 하는 것처럼 그리스도를 기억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오늘 예배 드리면서 예수 이름에 찬양을 했고 주 안에 있는 나의 주 안에, 그죠? 오늘 찬양한 것도 아까 찬양을 우리 불렀잖아요. 나의 갈 길 다 가도록 만사형통하리라. 왜 만사형통입니까? 예수 안에서는요, 합력해서 선을 이루기 때문에, 모든 것이 승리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참 할례파인 이유는 우리가 완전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자신이 흠이 없다는 뜻이 아니잖아요. 예수 안에 있기 때문에, 그리스도 안에 있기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승리하는 하게 하시는 줄을 믿습니다. 이게 오늘의 언약. 그래서 우리는 완전해요. 우리 자신이 완전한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 안에서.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우리는 부요합니다. 그것을 꼭 기억하시고 오늘도 순례의 길 가운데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아브라함의 이 할례가, 마음의 할례가 내게 있고 그리스도로 승리했다. 그 고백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